할렐루야. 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그 당시 천하를 호령했던 앗수르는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점령하고 이제 유다 왕국까지 침입했습니다. 얼마 전에 북조 왕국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점점 남하하여 이제 예루살렘 바로 앞에 있는 라기스성을 점령하고 완전히 파괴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말로 백성들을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앗수르의 사령관 랍사게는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소리치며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리고 빨리 투항하라고 종용했습니다. 랍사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다가 이제는 애굽을 의지해봐도 소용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의 신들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자신들의 나라를 구원하지 못했다고 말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히스기야 말처럼 하나님을 신뢰해봐야 소용없다고 말했습니다. 더군다나 십삼 절 말씀 보면 모든 백성들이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유다 말로써 크게 소리 지르며 항복을 권유하고 종용했습니다. 얼마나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의 마음이 산란하며 동요됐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갔습니다. 또한 이십일 절 보시면 온 유다 백성들에게 침묵하고 기도하면서 일일이 랍사게의 말에 대응하지 말고 잠잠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말처럼 유다 모든 백성들은 침묵을 지키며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분들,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점점 더 세상의 소리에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이 쉽게 혼돈되고 동요되기 쉽습니다. 특별히 교우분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세상의 목소리가 밀려올 때일수록 하나님을 신뢰하며 때로는 그 목소리에 일일이 대응하기보다는 침묵 속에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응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일, 내가 직면한 상황이 나의 마음과 심령을 크게 동요시킨다면 그때일수록 더욱더 침묵하며 대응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물론 침묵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실천하며 행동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떤 일과 상황이 나의 마음을 너무나 쉽게 동요시키고 나로 하여금 감정과 또 혼돈에 빠뜨리고 있다면 그때는 대응하기보다는 침묵하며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가질 때입니다. 교우분들, 혹시 지금이 그 순간이 아닐까요? 코로나 때문에 혼란하고 또 교회가 여러 가지 혼돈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찌 보면 그런 목소리에 반응하고 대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며 침묵하며 기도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신뢰하면서 조용하지만 하나님을 묵상하는 가운데 마음과 심령이 강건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마음과 삶을 혼란시키고 혼돈에 빠뜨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오늘 말씀처럼 침묵 속의 기도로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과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기 전까지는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